안녕하세요. 오늘 먹방은, 네, 일단 채팅 한번 지울게요. 조용히 하세요. 자, 오늘 먹방은 돈오락쪽갈비입니다. 네, 아, 또, 예, 제 단골 돈오락쪽갈비. 야, 맛있어요. 해물된장찌개. 소자예요, 소자. 작은 거. 왜 하나도 안 맵지? 분명히 매운 쪽 시켰는데. 왜 하나도 안 맵지? 이거 분명히 매운 쪽 시켰거든요? 근데 일단 안 매워요. 예. 쪽갈비 가격은 21,000원입니다. 소자 작은 거. 아, 제일 작은 거예요. 아. 혼자 먹기에는 소자가 적당합니다. 근데 좀 많은 것 같네요. 타비제 바로 하지 마세요. 또 저희 집에 새로운 식구가 생겼기 때문에 도망가네요. 예. 저희 집에 새로운 식구 헐크가 생겼습니다. 예. 토끼인데, 토끼 키우시는 분들 많나요? 토끼 키우는 사람 별로 없지 않나요? 그죠? 토끼 이름은 헐크라 지었어. 개성있게. 토끼 키우신 분 있어요? 이거 뭐냐? 토끼 키우는 사람 있구나. 그러면 여러분들의 토끼를 제 방송에 올려주세요. 냄새 안 나와? 상관없어요. 잠시 후에 생방송에서만 느낄 수 있는 초코맨의 카트라이더 방종방. 예. 카트라이더 게임에서 1등 하면은, 제가 1등 하면은 방종입니다.
우리 리젠이 별풍선 팬클럽 감사합니다. 좋다. 밥 먹고 있어요. 네. 아, 근데 육지 거북이 키우고 싶은데. 아, 근데 저는 좀 생각할 줄 아는 동물 키우셨으면 좋겠어요. 강아지나 고양이 막. 응? 생각하는 그 동물을 키우고 싶어요. 방금 쪽갈비 배달원입니다. 요분? 아, 진짜요? 그래서 웃으셨나? 나 게이인 줄 알았어요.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날 보자마자 웃으시더라고. 안녕하세요. 혹시 집에 안 가셨으면 여기 들어가가지고 한 조각 하고 들어가세요. <laughs> 예. 나는 좀 제 거 안에 열어가지고 한 조각 먹고 다시 닫아놓은 줄 알았지. 의문의 미소를, 아, 가게예요? 아니, 의문의 미소를 날리길래. 아, 나는, 뭐지? 사람이 한 조각을 처먹고 나한테 지금 약 파듯이 했나? 아니면 지금 내 얼굴에 반했나? 막 이런 식으로 생각했어요. 예. 아, 남자들이 저를 좀 많이 좋아해서. 남자들은 이런 게 있어. 우리 방송은 남자들은 나를 좋아해. 근데 <clears throat> 여자들이 <coughs> 많잖아요. 제 방송에. 여자들이 많은데 여자들 나이가 저보다 전부 다 거의 중학교 중딩 이하야. 근데 남자들이 날 좋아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고딩 이상이야. 진짜 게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시청자들끼리 개빡할 것 같아요. 나이 있으신 남자분들만 좋아하니까. 나이 많은 여자가 좋아야 되는데. <clears throat> 생각해보니까 31일날 뭔가 스케줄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냥 웃겨서 웃겼어요. 그래요? 콜라가 안 열려. 아.
아, 방금 살에 진짜 죽을 뻔했다. 이제 두 개 고마워. 좋다. 아니, 안 매워요. 지금 알바생 제 방송 보고 있나요? 예. 다음에 더 맵게 해주세요. 네. 저 맨날 시켜 먹거든요. 그리고 제발 좀 서비스 좀 넣어달라세요. <clears throat> 너무 적어요. 그 사장님한테 가서 말해야겠어. 알바생이 하라는 배달은 안 하고 얼굴 보고 엉덩이 때리려 했다고. 아, 쉣! 더 맵게 해주세요. 이 정도 매운 걸로는 못 버팁니다. 아, 이 정도 매운 걸로 만족 못합니다. 완전 맵게 해주세요! 그렇다고 캡사이신 넣으면 안 되고. 아, 빨리 똥 싸지 말라고, 아. 아. 매니저 총 합치면 몇 명이냐고요? 매니저요? <clears throat> 매니저는 항상 주문해주세요. 저분 진짜 알바생 맞아요? 예. 그 방금 배달로 어디 갔어? 예. 한 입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깔끔하게. 이게, 그리고 앞으로 손 좀 주세요. 예. 손 좀 주시라고, 손돔. 예? 손돔 손가락 끼는 거 주세요. 손가락 끼는 거. 그래야지 방송에서 얘기할 거라도 있지. 아, 이 가게 불만이 많습니다. 일단은, 레드팀 돼가지고 C4 폭탄 터뜨리러 갑니다. 근데 진짜로 박신의 미마자님 사장님 맞아요? 그러면 일단은, 예, 틀은 맞으세요. 예. 아, 진짜 맞아요, 근데? 진짜 맞아요? <laughs> 그럼 방금 배달원이라는 사람은 진짜 배달원 같은데. 장난이죠. 블랙? <laughs> 너 블랙. 죄송합니다. 죄송하면 경찰이 왜 있고 법이 왜 있습니까? 예. 입을 보니까 존나 더럽게 먹었네요. 죄송하면 경찰이 왜 있고 법이 왜 있냐고요? 예! 이, 좋다. 개소리 하지 마. 쪽갈집 알바 방금 전에 닉네임 알고 있어. 그 남자 이모티콘이야, 얘들아. 손에 피 묻는 것 같다고요? 남자답게 쪽갈비 국물, 아니, 남자답게 국물 먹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숟가락? 여러분, 숟가락을 준다고 <clears throat> 숟가락을 쓰는 게 아니에요. 예? 남자답게 먹으려면은 그냥 나발로 안 먹어요. 숟가락으로 먹어요. 예. 아, 오, yes. 오, yes. 아.
졸고 있네. 널 가만두지 않겠어? 와! 초코맨 이미지 쪽갈비 배달 안 해드립니다. 소비자 교육청, 소비자 센터에 전화할 겁니다. 감히 손님이 주문하는데 배달 안 해준다고요? 예? 소비자 보호센터에 전화합니다. 아, 소비자 보호센터, 소비자 센터에 전화해요. 서비스가 너무 안 좋습니다. 이러고 고소합니다, 저. 예. 고소당하기 싫으면은 적당히 하세요. 불닭보다 안 매워요. 예. 이영도의 엑스파일 나가기 싫으면 조용히 하세요. 먹거리 엑스파일. 부산에 맛이 있다는 그 돈오락쪽갈비 제가 한번 가봤는데요. 과연 서비스도 괜찮을까요? 그거 없어졌어? 아, 쉣. 아, 쉣. 그거 없어졌어요? 아, 와, 오. 이 좀 닦고 먹으라고요? 알겠습니다. 초코 형은 먹방 야방이 재밌음. 토크 노잼. 인정. 음? 음? 음. 나도 그거 솔직히 인정.
빨리 먹고 없애버리겠어. 그래? 블랙소님 초콜릿 얘기 감사합니다. 곤충편? 왜? 나 재밌게 봤는데. 전 개인적으로 재밌게 봤어요. 이영도의 먹거리 엑스파일. <clears throat> 재밌었습니다. 뒤에 동물형? 어디 갔냐? 일단은 동서남북으로 똥을 뿌리고 다니고 있거든요, 지금. 동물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다 먹고. 수술이 끝났군. <laughs> 아. 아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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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B 코딱지 파서 삐삐삐. 아, 맛있다.
아, 정말 맵다. 직장에 있냐고요? 컨셉입니다. <coughs> 아, 매워. 아, 뜨거운 먹으면 맵다. 아, 네. 네, 카트 연카 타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연습 카트 타야 되고, 저는 제가 타고 싶은 거 아무거나. 그리고 저는 5초 뒤에 출발합니다. 모자이크. 영카에 맘넷도 있어요? 와! 아! 잘 먹었습니다.